여러분, 딱 십 분만 집중해 주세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 근육이 줄어드는 것이 걱정되신다면 오늘 영상이 평생 건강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어, 계란보다 단백질이 십이 배나 높은 식품을 포함해 근육 감소를 막는 다섯 가지 최고의 단백질 식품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는 이 오 가지 중 어떤 것을 하루에 딱 하나만 먹어도 되는 최적 조합인지까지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제를 꼭 보셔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경남 창원에 사는 칠십이 세 김모 씨는 평소 건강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퇴직 후 몇 년 사이 다리에 힘이 빠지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차는 현상이 심해졌습니다. 특별히 병을 앓은 적도 없었지만 병원에서 근육량 검사를 해보니 오 년 전보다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줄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는 이 상태가 지속되면 이 년 안에 독립적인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김 씨는 그날부터 식단을 전면적으로 바꾸고 매일 일정량의 고단백 식품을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네 개월 뒤 근육량이 팔 퍼센트나 회복되고 계단 오를 때 숨이 차지 않는 변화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 같지만 사실 올바른 단백질 섭취 습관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할 근육 감소에 가장 좋은 단백질 식품 다섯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수연구소입니다. 당신의 무병장수, 장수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중랑구에서 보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사상구에서 보고 계신 분은 없으실까요? 댓글로 지역을 남겨주세요. 어, 여러분의 지역과 가까운 곳의 사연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보세요. 첫 번째, 병아리콩 경남 창원에 사는 칠십이 세 김명자 씨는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아침마다 동네 시장까지 십오 분 정도 걸어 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오르막길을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무릎이 후들거렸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갔지만 어느 날 손주를 안아 올리려다 무릎이 꺾여 주저앉은 순간 큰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오 년 전보다 근육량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 있었습니다. 그때 의사가 권한 것이 바로 병아리콩이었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영양학 연구팀은 병아리콩 백 그램에 단백질이 십구 그램 함유돼 있으며 이는 계란보다 십이 배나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김 씨는 하루에 한 줌씩 병아리콩을 삶아 간식처럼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 주간은 별다른 변화를 못 느꼈지만 한 달이 지나면서 어, 평소 계단 오르내릴 때 힘들던 허벅지가 조금씩 단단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뒤 시장에 오가는 길에 쉬지 않고 걸을 수 있었고 손주를 안아도 무릎이 버틸 만큼 힘이 붙었습니다. 두 번째, 연어 전북 전주에 사는 칠십일 세 박성호 씨는 퇴직 후 등산 동호회에 가입했지만 점점 산에 가는 날보다 집에 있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산 중턱까지만 올라가도 다리에 힘이 풀리고 하산할 땐 무릎이 욱신거렸기 때문입니다. 검사 결과 근육량 감소와 함께 근육 단백질 합성이 원활하지 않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 접한 것이 연어였습니다. 미국 워싱턴대 연구에서는 오메가삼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 단백질 합성이 삼십 퍼센트 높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연어는 이 오메가삼과 고품질 단백질을 동시에 갖춘 식품입니다. 박 씨는 일주일에 두 번 점심 반찬으로 연어 스테이크를 먹었고 다른 날은 연어 샐러드를 곁들였습니다. 처음 사 주간은 등산 시 숨이 덜 찼고 팔 주째는 정상 속도로 두 시간 이상 걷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시 산 정상에서 동호회 친구들과 단체 사진을 찍을 수 있었을 때 박 씨는 다시 제 다리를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그릭 요거트. 울산에 사는 육십육 세 최은영 씨는 평생 아침을 빵과 커피로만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육십 대에 들어서면서 아침을 먹고도 오전 열 시만 되면 몸이 늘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명절 때 가족들 음식 준비를 하다 보면 허리가 쉽게 굽고 오래 서 있지 못해 의자에 앉아야 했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는 그릭 요거트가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이 배 이상 많고 칼슘이 풍부해 근육과 뼈 건강을 동시에 지킨다고 발표했습니다. 최 씨는 아침 식단을 완전히 바꾸어 그릭 요거트에 호두와 아몬드를 넣어 먹었습니다. 첫 주에는 커피를 마시지 않아 조금 졸렸지만 삼 주 차부터는 오전 내내 힘이 유지되고 오후에도 몸이 무겁지 않았습니다. 두 달 후에는 명절 음식 준비를 하루 종일 서서 할 수 있었고 다음 날에도 피로감이 덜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두부. 경기도 부천에 사는 칠십사 세 한정자 씨는 젊었을 땐 하루 팔 시간 서서 장사를 해도 끄떡없었지만 칠십 대에 들어서면서 장 보러 나갔다 돌아오는 길에 다리에 힘이 풀려 버스 정류장에서 십 분씩 쉬어야 했습니다. 의사는 근육 흡수율이 떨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도쿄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백오십 그램의 두부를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육 개월 후 근육량이 평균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한 씨는 하루 반 모이두부를 구워 점심 반찬으로 먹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체감 변화가 크지 않았지만 두 달 차에 들어서 버스 정류장에 앉는 시간이 줄었고 사 개월 후엔 장을 보고도 쉬지 않고 집에 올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달걀. 부산 사하구의 육십구 세 김태호 씨는 은퇴 후 헬스장에서 아령 운동을 시작했지만 상체 근육이 잘 늘지 않았습니다. 운동 후 단백질 보충을 하지 않아 근육이 회복되기도 전에 다시 소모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연구에서는 달걀이 완전 단백질로 근육 형성에 필요한 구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김 씨는 아침에 삶은 달걀 두 개를 먹고 운동 후에도 달걀을 추가로 섭취했습니다. 여섯 주 뒤 같은 무게의 아령을 들어도 훨씬 수월해졌고 셔츠 소매가 낄 정도로 팔 근육이 붙었습니다. 김 씨는 운동 효과를 배로 만드는 건 결국 먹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병아리콩, 연어, 그릭 요거트, 두부, 달걀. 이 다섯 가지는 나이와 상관없이 근육을 되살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루에 딱 하나만이라도 꾸준히 먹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 근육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이 만듭니다. 혹시 아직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무병장수 장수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장수연구소였습니다.